토요일 아침에 수영장에 왔습니다. 평일에는 7시부터 시작하는데 오늘은 주말이라서 7시 30분부터 열어요. 여기는 수영장 앞에 있는 짐이에요. 오전에는 수영을 하고 오후에는 여기서 운동을 하고 가끔 마음이 내키면 줌바 클래스나 요가 클래스도 들어가고요. 그리고 운동이 끝나면 여기 sauna가 있거든요. sauna도 하기도 합니다. 저는 여러 가지 이유로 디스카운트 받아서 <clears throat> 나이가 들어서 그 가족이 같이 하니까 디스카운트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다달이 37달러로 여기 시설을 이용하고 있어요. 소소하지만 그래도 저희한테는 최적화된 것 같아요. 남편이 먼저 운동 끝나고 와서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까는 비어 있었는데 사람이 그래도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거의 많지 않죠? 네. 여기 운동이 끝나면 저는 여기에 커뮤니티 센터다 보니까 도서관은 필수겠죠? 도서관에 들러서 제가 좋아하는 작가의 책이 있는지 살펴보기도 하고 또 원하면 gardening이나 인테리어 같은 잡지 있으면 가서 빌려다 보기도 해요.